많은 골퍼분들이 회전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 이 회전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어설프게 따라해서 미스샷이나 이제 스윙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골퍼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처럼 회전을 제대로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골퍼분들은 이렇게 움직임을 그냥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서서 회전하는 느낌으로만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일명 겉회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어깨 쪽부터 스윙이 들어가게 되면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른 움직임이 나오게 돼요. 많은 골퍼분들이 스윙을 보면 뭐가 잘 됐다, 틀렸다 라는 구별은 굉장히 잘 하시는데 막상 내가 좋은 스윙을 하려고 하면은 쉽게 따라하지 못하고 쉽게 동작이 나오지 않게 되는데, 그 이유는 눈으로 보는 거는 이미 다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 내 몸은 어떤 느낌으로 회전을 해야지만 저 동작이 나온다라는 걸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스윙을 하셨을 때 밸런스가 잡히지 않고 이렇게 내가 축이 자꾸 무너지고 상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하는 골퍼분들은 회전의 포인트를 어깨로 하셨을 때가 있을 거예요. 회전의 포인트를 이렇게 어깨로 하게 되면 스윙이 이렇게 겉에서 커지는 느낌의 스윙밖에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골프에서 필요한 회전은 내회전, 즉 안에서부터 이루어지는 회전이 필요해요. 자, 이처럼 어깨부터 움직임의 회전이 들어가게 되면 큰 움직임, 어깨, 팔, 클럽 이렇게 큰 움직임이 회전이 되면서 깎아치기도 하고 내가 생각한 거랑 전혀 다른 회전이 되게 되는 거죠. 골프에서 필요한 회전은 저희가 몸통, 이 안에서부터 움직이는 회전이 필요하신데요. 이렇게 클럽이나 막대기를 어깨에다 포인트를 두고 백스윙 한번, 팔로스루 한번, 두 번째는 이렇게 몸통에다가 대고 몸통으로 백스윙, 몸통으로 회전, 이렇게 포인트만 다르게 두셔도 아, 백스윙 회전의 느낌이 이렇게 겉에서 들어가는지, 아니면 아, 내가 생각하는 회전은 이렇게 몸통, 배 혹은 힙을 돌려서 움직임을 줘야지만 이처럼 꼬이고 제자리를 지키는 그런 회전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깨에다 포인트를 두고 스윙도 한번 해보셨다가 아, 이렇게 어깨로 포인트를 잡고 스윙하는 건 틀린 느낌이다 라는 거를 몸에 인지를 시켜주시고, 다시 클럽을 몸통으로 가져가서 아, 내가 이 부위를 돌려서 이 부위를 회전시키겠다라는 느낌을 주면 움직임과 내 느낌이 훨씬 다르실 거예요. 이처럼 골프 스윙은 내가 생각한 것과 내가 실제로 느끼는 거에 대한 갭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느낌으로 해야지만 이 동작을 할 수 있다라는 기준과 분명한 차이를 알고 계셔야지만 스윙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회전의 포인트가 어디냐에 따라서도 스윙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겉으로만 하는 회전이 아닌 이렇게 코어 쪽을 위주로, 자, 저희가 몸통을 위주로 하는 회전이 올바른 스윙 동작이다라는 거를 명심하시고 꼭 이대로 연습하셔서 제대로 된 회전을 만들어내시면 좋겠습니다.